오! 오늘 리뷰할 차량은 BMW 엠 팔오공 아이라고 하는 쿠페 차량입니다. 오늘은 이 차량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차 눈뽕이 오지게 심해서 그냥 보면 굉장히 멀쩡해 보이는데, 자, 여기서 엔진을 키면 이 꼴이 나기 때문에 엔진을 끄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지금 보시면은 라디오랑 내비게이션이 같이 운영이 되는 패널이 하나 있고요. 엘이디 계기판이 아니라 바늘 계기판으로 두 개가 나눠져 있습니다. 기본적인 일 인칭 구현이 굉장히 잘 돼 있는 차량입니다. 자, 그러면은 딱히 볼 게 없기 때문에 짧고 굵게 이 정도만 보도록 하고요. 바로 고속도로에서 속도 측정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어, 의외로 제로백이 빨라요. 네, 이 차량이 솔직히 저는 이 인승 쿠페로 알고 있어서 속도에 대해서 별로 기대 안 했는데, 어, 뭐야, 벌써 삼백이 나오고 있어요. 뭐야, 이 차 왜 이렇게 빨라? 자, 이 차량의 하나의 단점이 있다면 눈뽕이 너무 심합니다. 근데 이거 말고는 솔직히 다 좋은 것 같아요. 비엠더블유라는 자체가 가져오는 그런 차의 디자인이라던가 굉장히 보기가 좋고요. 단점은 눈뽕 하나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그러면은 씨씨티비에서 순간시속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이 차량 순간시속은 삼백칠십인 걸로 확인을 했습니다. 자, 이제 그러면은 반대편 해안고속도로 가서 코너링이랑 제동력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바로 제동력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차량도 지금 제동을 한번 걸어봤는데 제동력은 전체적으로 양호한 것 같아요. 다음으로 코너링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테스트는 엑셀 밟으면서 핸들 꺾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엑셀 밟으면서 지금 핸들 꺾어보고 있는데 어, 얘는 속력 비례 핸들이 잘 꺾이는 것 같아요. 희한하다. 삼백에서 이렇게 잘 꺾인다고? 오늘도 전체적으로 마무리를 한번 지어보자면 일단 속도 양호하고요. 제동력도 괜찮아요. 그리고 코너링도 엑셀 밟으면서 꺾었는데도 괜찮게 꺾였거든요. 제가 봤을 때 이 차는 그냥 누가 운전해도 잘 맞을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. 오!